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2월 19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아스타입니다. 현재 아스타는요, 128원 마이너스 7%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고가는 138원, 저가가 127원입니다. 아스타는 어제 상장을 한 이후에 2200원 근처까지 100%가 넘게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남기고 크게 하락을 한 종목이고요. 오늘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어제 새롭게 상장을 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급등이랑 급락이 엄청나게 심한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윗꼬리를 달고 하락을 하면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급등과 급락이 있는 이런 종목, 앞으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스타 같은 경우는 어제 윗꼬리를 달고 크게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요. 이런 영망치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오늘 7% 정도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제 급등할 때 익절로 마무리하신 분도 분명하게 있겠지만 물리신 분들도 분명하게 있을 거라 좀 생각이 들고요. 아스타가 오늘 추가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물리신 분들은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냐 아니면 더 버텨야 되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아스타는 130원 부근, 지금 130원을 살짝 깨고 있기는 한데요. 130원 위로 다시 올라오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되는 거고요. 130원까지 완전히 무너지게 되면 120원까지도 추가 하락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상승을 한다라고 해서 급한 마음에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는 것도 안 좋지만요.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아무 때나 물타기 하는 것도 추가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매매 습관은 아닙니다. 어제 상장을 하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진 상황이고요. 이제 슬슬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변동성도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지지선을 만들 텐데요. 130원 구간에서 지지선을 만들지 120원 구간에서 지지선을 만들지 지지선을 확실하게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지선을 확실하게 만든다라고 하면요, 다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스타 같은 경우는요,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국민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아스타 설립자 소타 와타나베가 한국 시장에서의 사업 확대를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있고요. 현재 아스타는요, 일본 국민의 블록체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본 시장이 70%를 점유를 하고 있는 그런 스타코인이고요. 일본 시장에서는 안정적인 기술력을 인정을 받은 그런 코인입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국가에서 밀어주고 있는 성장산업의 best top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일본의 최대 이동통신사죠. NTT 도코모에서 한화 5조가량의 투자 계획까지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자세한 투자 계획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추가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계셨다가 변동성이 점차 잦아지고 확실하게 지지선을 만든 다음에 이때 추가 매수를 하시더라도 늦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확실한 구간이 오면 구간구간별로 나눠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은 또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하실 수 있습니다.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6531-7908 위에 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큰 종목이고요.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멘탈도 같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카톡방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요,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도 물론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아스타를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이거나 아니면 아스타를 물리신 분이거나 아니면 새롭게 아스타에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 빠르게 무료 카톡방 참석 부탁드리고요. 카톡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카톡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010-6531-7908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